우리는 계속해서 여호수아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여호수아에 기록된 모든 전쟁은 결국 순종의 전쟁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에 기록된 전쟁은 땅을 차지하느냐 못하느냐의 문제였는데 이 모든 문제의 중심에는 언제나 순종이라는 마스터키가 있었기 때문이죠. 순종이라는 열쇠로 문을 열면 땅을 차지하게 되는 것이고, 자신의 생각, 사람의 전략, 그리고 눈에 보이는 병거와 무기 등 다른 이름들을 의지하면, 그리고 그것들로 문을 열면 전쟁에서 패배하고 쫓겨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순종하면 승리하고 불순종하면 패배한다. 아주 간단한 원리 아닙니까? 하지만 말하기에는 아주 간단한 원리 같지만 실제로 실천하기에는 꽤나 어려운 공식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이 마스터키 순종에 대해 생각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수아에 기록된 이 전쟁의 마스터키, 이 순종이라는 것이 과연 개인의 영역이냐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 개인이 순종하면 그 순종의 결과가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느냐는 것이죠. 우리는 종종 순종을 개인의 문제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순종에는 큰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의 순종에는 큰 영향력이 있어요. 어, 둘러서 말하지 않고 결론부터 말하자면 한 사람의 순종에는 온 도시를 바꿀 만한, 바꿀 만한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순종이라는 것은 생명을 품고 있는 씨앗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씨앗을 생각해 보세요. 작은 씨앗 안에 그 안에 있는 생명이 껍질을 터뜨리고 나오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긴 뿌리가 땅을 뚫고 여기저기에 흩어져 나가게 되죠. 또 어, 땅을 뚫고 올라와서 하나의 나무가 되는 것이죠. 그 나무는 열매를 맺어 많은 이들을 먹이고 주변을 쉬게 하는 그늘을 제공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순종의 힘은 어마어마합니다. 순종이 한번 시작되면 그 생명력은 불길처럼 번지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순종의 영향력은 어디까지일까요? 한 사람의 순종이 정말 한 공동체 전체에게 영향을 미칠 정도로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호수아 십오 장 후반의 말씀은 오늘 한 사람의 순종이 어디까지 영향력을 행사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십오 장 후반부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오 장 후반부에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나요? 유다 자손이 차지하게 된 성읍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간상 우리가 다 읽을 수 없었지만 이십 절에서 육십이 절까지의 긴 말씀은 하나의 주제로 관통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주제가 무엇입니까? 이십 절입니다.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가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쉽게 말해서 유다 자손의 지파가 받은 기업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차지한 성읍들을 하나하나 모두 나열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십 절부터 등장하는 모든 성읍들의 이름은 유다 지파가 받은 기업, 즉 성읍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충 봐도 그 양이 어마어마해요. 하지만 우리는 이 성읍의 개수에 놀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읍들을 어떻게 얻었는지 그 이유가 더 놀랍기 때문이죠. 이 성읍들이 얼마나 많은지, 또 그 개수가 몇 개나 되는지, 이 성읍들을 어떻게 얻을 수 있었는지, 이 모든 것이 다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성읍들을 대체 어떻게 얻었냐는 것입니다. 십오, 십사 장 후반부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십오 장 바로 직전인 십사 장 후반부 말씀을 보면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갈렙이죠. 먼저 십오 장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갈렙과 여호수아의 대화를 한 번 더 살펴봐야 합니다. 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 <clears throat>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시옵소서. 그런데 십사 장 십이 절에 기록된 갈렙의 외침은 보통 내기가 아닙니다. 엄청난 결단을 필요로 하고 있어요. 세 가지 면에서 아주 놀라운 결단이죠. 첫 번째로 갈렙이 요청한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게 아주 중요해요. 왜냐하면 본래 갈렙이 요구했던 헤브론 땅에는 아낙 자손 중에서도 가장 장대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땅이기 때문이죠. 놀랍지 않습니까? 차지하기 쉬운 땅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차지하기 어려운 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요청을 할 때 갈렙의 나이가 팔십오 세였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의 수명을 생각한다 해도 이미 적지 않은 나이였다는 것이죠. 비록 갈렙이 믿음으로 자신의 힘이 젊을 때와 같다고 선포했지만 이미 그의 나이는 원로들과 비슷한 나이였습니다. 가장 장대한 사람들을 쉽게 물리칠 만큼 젊은 나이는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모두가 갈렙과 같은 마음은 아니었다는 점에서 아주 놀랍습니다. 말씀을 보면 갈렙의 담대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갈렙은 아주 담대했어요. 믿음으로 그 땅을 나에게 달라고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산지를 달라고 고백했죠. 하지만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았을 때 모두가 갈렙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어떤 지파는 마음에 들어하지 않아 했고 어떤 사람들은 그 땅의 족속들을 무서워했어요.
나중에 이제 십칠 장의 말씀을 보면 아시겠지만 요셉 지파의 경우에는 자신들의 기업으로 받을 땅과 그 땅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들을 두려워했습니다. 그 땅의 사람들은 철병거로 무장했기 때문에 차지하기 어렵다며 불평을 했죠. 그런데 갈렙을 보세요. 갈렙의 태도는 전혀 다릅니다. 대체 왜 이런 모든 악조건 속에서 그 땅을 달라고 말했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갈렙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네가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복을 내려주셨죠. 그리고 갈렙은 그 약속을 신뢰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것은 순종이었죠. 갈렙에게 있어서 그 약속하신 땅을 밟는 것은 신뢰와 순종의 문제였습니다. 밟아야 기업이 되니까 순종으로 밟아야만 했던 거예요. 밟아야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땅을 밟는 것은 순종의 문제였습니다. 신뢰를 행동으로 옮겨야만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순종의 주역 갈렙이 어느 지파의 사람입니까? 바로 유다 지파입니다. 이스라엘 전체로 보았을 때 갈렙은 아주 작은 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그 갈렙은 하나님께 순종한 한 사람이었죠. 유다 지파의 갈렙은 많은 불순종과 불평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으로 땅을 밟았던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십오 장 후반부의 말씀은 유다 지파가 차지한 성읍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땅의 문제가 아닙니다. 성읍을 얼마나 차지했는지, 몇 개나 차지했는지 자랑하고 있는 문서도 아니죠. 사실관계를 따지고 토지를 표시하기 위한 토지 열람부는 더더욱 아닙니다. 오히려 이 길고 긴 성읍들의 목록은 한 사람의 순종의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순종의 힘이 어디까지 영향력을 미쳤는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보다 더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증거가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살짝만 살펴봐도 우리는 놀라게 됩니다. 왜냐하면 보통 숫자가 아니기 때문이죠. 십오 장에 기록된 성읍의 숫자를 세는 방식이 신학자마다 다른데 대략 백십이 개에서 백십오 개 정도로 해석됩니다. 이 숫자가 얼마나 큰 숫자인지 아십니까? 이 숫자는 기록된 것을 기준으로 나머지 모든 지파들이 차지한 성읍들의 총합보다 많아요.
기록된 것을 기준으로 말입니다. 왜냐하면 지파들마다 성읍을 다르게 기록했습니다. 유다 지파나 베냐민 지파처럼 차지한 성읍들을 모두 다 기록한 지파들이 있는가 하면 단이나 납달리처럼 대표 도시만 적은 지파들도 있어요. 또 아예 성읍을 기록하지 않은 지파들도 있죠. 하지만 기록된 것을 기준으로 보면 다른 지파들의 기록된 성읍들보다 그 성읍들을 모두 합친 수보다 유다 지파가 차지하고 기록한 성읍 수가 더 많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두, 두 가지 사실을 의미하고 있죠. 먼저 성경은 순종의 결과를 독자들에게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갈렙이 하나님을 신뢰했다. 그리고 순종했다. 기업을 얻었다. 대충 넘어가듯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오히려 갈렙의 순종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동되었는지 그리고 얼마만큼의 열매를 맺게 되었는지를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성경은 갈렙 한 사람의 순종의 영향력을 말하고 있어요. 갈렙은 유다 지파의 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순종은 어디까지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까? 유다 지파 전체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있죠. 비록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는 못했지만 유다 지파 전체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남방과 평지와 산지와 광야까지, 광야 끝까지 순종으로 그 땅들을 정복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순종이 온 땅에 영향력을 미치고 있죠. 곳곳에 그 영향력이 스며들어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한 사람의 순종을 과소평가하곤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한 사람의 순종을 결코 과소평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붙잡힌 한 사람이 얼마나 놀라운 일을 감당할 수 있는지 곳곳에서 반복적으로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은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내디딘 순종의 한 걸음, 한 사람의 한 순종이면 충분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한 사람의 한 순종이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기에 충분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종의 영향력은 매우 큽니다. 때로는 그 힘을 다 측량할 수 없어요. 그게 비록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된 순종이라 할지라도 그 순종은 많은 것들을 변화시키고 살리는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신 원리가 바로 이것입니다. 한 사람이 죄를 지어 온 세상이, 온 인류가 사망에 이르렀지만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 순종하여서 사망이 무너지고 모든 것이 역전되었습니다.
유다 지파의 한 사람 갈렙의 순종으로 유다 지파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많은 성읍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받게 된 것이죠. 어마어마한 땅을 기업으로 받게 돼요. 반대로 생각하면 유다 지파가 차지함으로써 그 넓고 많은 땅에 있던 우상들이 무너지고 그 땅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가득 차게 되는 것이죠. 땅이 회복됩니다. 땅이 회복이 돼요. 예배가 회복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넘치도록 드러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시작에 바로 갈렙 한 사람의 무모한 순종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 한 사람이 순종하면, 나 한 사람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그 순종을 사용하십니다. 그 순종 위에 그분의 일을 시작하십니다. 그 순종을 통해 많은 이들을 고치시고 살려내시죠. 그 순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십니다. 한 사람의 순종, 그 순종의 힘과 영향력은 그래서 위대한 것이죠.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한 사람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순종하여 많은 이들을 고치고 살리는 그 한 사람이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